야, 유소현입니다. 오늘은 음, 탈출맵을 할 건데요. 여기 하얀 튤립 두 개가 있네요. 엔지블랙 장례식장 같아요. 하지만 슬픈 게 아니랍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아, 난이도를 평화로움으로 낮춰서 몬스터가 무서워요. 점프맵은 가능합니다. 마인크래프트 영 점 십사 점 영 어드벤처 맵 The World World 제가 영어를 아직 잘 몰라서 음, 어쨌든 이건 모르겠네요. 아, 저 버전은 영 점 십사 점 이 제작 어, 이 C N 샘 사일공사육사공육이칠 님이 했네요. 이거 모르겠고요. <laughs> 자, 그럼 시작할까요? Hello, 나도 hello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자갈이 없어지는 것 같죠? 버튼! 어, 됐네. 자, 그럼 가보죠. 퓨! 아, 렉이 걸려서 가보죠. 어, 가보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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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가보죠. 아이, 왜 이래. 아이, 나 왜 이렇게 자꾸 점프해. 왜 이럴까요? 아, 진짜 <laughs> 답답해. 아, 이거 부셔버릴까요? 어, 됐다. 자, 문도 닫아두고. 자, 침대는 절대로 사용하지 말아줄래요. 자, 그럼 상자를 열어보자. 오, 기본 장비들이 챙겨져 있네요. 고기가 있는 걸 보니 <laughs> 이걸로 하라는 거 같네요. 자, 그럼 옷을 입어보도록. 아, 나 왜 이거 드네. 어, 신발이 없나? 신발 있는데 왜 내가 안 깠는지? 아니, 나 왜 자꾸 이거 안 해? 자, 그러면 여기다가 칼을, 칼을 여기다가 챙기고, 여기다가 고기를 챙기고, 여기다가 집, 집 열쇠 단추를 챙기자. 응? 이게 무슨 소리지? 상자에서 물건을 챙기고 나가봐야겠어. 음, 챙겼죠. 저는. 이게 뭐죠? 여긴 뒷문인가봐요. 나중에 가도록 하죠. 저기 hello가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. 헤헤. 어? 어! 이거 뭐지? 뭘까요? 뭐지? 원래 여기 <laughs> 이렇게 돼 있어.
그 괴물들은 뭐였지? 아, 좀 아까 전에 괴물이다. 저 집은 마을과 가까우니 괴물들이 마을에 있을 수도 있어. 우선 저기 있는 동굴을 통과해야 하는데. 이거 동굴인가요? 어, 저기 상자가! 오, 사슬검. <laughs> 사슬검이래. 어, 돌검도 혹시 모르니까 챙기자. 좀비다! 안 돼! 죽여, 죽여, 죽어, 죽어, 죽어. 안 돼, 안 돼, 죽어, 죽어. 아, 예. 없어. 어, 어, 뻔했네요. 어. 아니, 근데, 잠깐만. 또 생긴 거 아니지? 어, 배고파. 돼지고기. 돼지고기! 아이고, 맛있다. 드디어 나왔네. 휴. 오, 여기는 놀이동산 같은 데인가네. 음, 집 좀 살아. 어, 조, 조, 좀비의 머리. 조, 좀비 머리? 좀비 머리. 좀비 머리. 좀비 머리. 나는 좀비다. 나는 좀비다. 나는 좀비다. 그만할까요? 자, 그럼 바꿨겠죠? 자, 이거 여기다 이렇게 다시 설치해놓고. 근데 왜 좀비가 있을까요? 좀비가 그림이 그림 수상행라고 하지만 뒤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근데 상자가 아니, 이것은 아홉 발 쓸 수 있네. 딱 아홉 발. 어, 컬이다. 다이아랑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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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기자. 어머, 어떡해. 이거랑 여기도 한번 뒤져보고. 네. 없어. 그치. 오늘 그래도 다. 저 부분은 왜 하늘 까맣지? 음, 그러게요. 여기 상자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죠. 아무것도 없네요. 감자네, 감자야. 그럼 이쪽 한번 둘러보자. 이쪽 집은 아무것도 없고. 아까 저희가 여기하고 저기하고 뭐 둘러보겠죠. 음, 여기에는 뭐 그다지 중요한 건 없는 것 같네요. 상자도 없는 것 같고.
자, 오, 다이아몬드는 무슨 <laughs> 사과도 좀 챙겨가죠. 막대기로. 깜짝아. 어, 깜짝아. 어, 잠깐 여기 이상한 소리가 났죠? 죄송합니다. 어, 저도 깜짝 놀랐네요. 어, 깜짝아. 어, 저 심장이 멎을 뻔했네요. 자꾸 자꾸만요. 자꾸만. 여기 아무것도 세계수가 자라있네. 자꾸 자꾸만요. 어, 여기 에메랄드로 돼 있는 걸 보니 여기는 징징이의 집인가 보거든요. 왜 아무도 없지? 신기하다. 어, 저기 상자가 있네. 뾰족, 뾰족한 다이아몬드. 아우, 진짜 웃겨. 어우, 진짜 웃겨. 어우, 진짜 웃겨. 아우, 진짜 웃겨. 나 너무 커. 어우, 진짜 웃기네요. 어, <laughs> 아니, 어떻게 이런 걸. 어, 여긴 침실인 것 같네요. 아니, 근데 진짜. <laughs> 뾰족한 다이아몬드래, 뾰족한 다이아몬드. 여긴 거대 광산인데. 비엠. 어, 영어를 잘 못해요, 제가. 이제 배우고 있는 중이라서. <gasps> 우와, <gasps> 다이아몬드 캐고 싶지만, 어, 잠깐만. 아까 마을에 그, 그 곡괭이 같은 거 있지 않았어요? 아까? 그 집에? 큰 집에? 음, 있었던 것 같아. 그쵸? 여기, 여기, 여기. 응, 그래, 여기. 여기에 곡괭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. 이게 곡괭이가, 어. 띠리린, 띠린, 띠린, 띠리리린, 띠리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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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린, 띠리린, 띠린. 없네요. 그냥 가자. 자, 아 근데 진짜 광물 너무 캐고 싶지 않아요? 맛있겠다. 다이아랑 에메랄드랑 금이랑, 아 진짜 갖고 싶다. <gasps> 다이아 왜 이렇게 많아 여기. 어, 갖고 싶다. 어, 여기서 일단 칼로 쟤네들을 제압을 해놓자. 스켈레톤 죽어. 응, 차례. 아홉 발밖에 없어. 어, 어떡해. 화살이 몇 발 남았죠? 여섯 발 남았네. 자꾸 자꾸만 와, 자꾸 자꾸만 와. 지네끼리 싸우는데요? 아! 어, 어떡해. 자, 그러면 내려갈까요? 아, 무서운데 진짜. 너무나도? 너무나도 무서운데요?
뭐가?